네, 안녕하세요. 조준영입니다. 오늘은 추벽증후군 하체 운동에 대해서 알려드릴 텐데요.
첫 번째 스쿼트.
자, 첫 번째 스쿼트입니다. 스쿼트 할 때는 스쿼트 하시는데 무릎이 앞쪽으로 나가지 않게 뒤쪽으로 주의하시면서 하나, 둘. 자, 여기서 스쿼트를 할 때 무릎이 아프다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. 그런 분들은 와이드로 다리를 벌려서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 해주시면 됩니다. 네, 벽을 잡고 스쿼트인데 내 손이 벽에서 떨어지지 않게 위아래 상하로 움직인다는 느낌을 갖고 스쿼트를 해주시고, 자, 스쿼트 할 때 무릎이 벽면에 닿지 않게끔 스쿼트, 스쿼트 해주면 됩니다. 네, 다음은 폼 롤러를 이용한 스쿼트인데요. 발을 벽 가까이 쪽이 아닌 앞쪽으로 멀리 빼줌으로써 무릎의 통증을 줄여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폼 롤러를 알맞은 곳에 대주시고 스쿼트, 스쿼트. 발을 앞으로 빼게 되면 무릎을 앞으로 뺄 수 없기 때문에 초보자들에게는 굉장히 좋은 스쿼트 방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스쿼트. 일 단계입니다. 일 단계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반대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자, 그 다음 이 단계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반대발도 똑같이 하나. 초보자분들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이게 좀 쉽다 하시는 분들, 자, 여기서 대고 일어나셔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 그 다음 이게 쉽다 하시는 분들 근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
열.
그 다음 이게 더 쉽다 하시는 분들은 똑같이 들어서 하나, 둘, 아, 이거 안 돼. 아.